야, 내가 많이 먹은 건 맞는데 일단 알겠어 이러면서. 근데 양쪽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안 먹어. 우리 둘이서. 구독해주세요. 이게 일단은 사건을 일었습니다. 제가 목요일 날인가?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방송 했을 때 화요일이었나? 그때 내가 일찍 갔잖아. 근데 이상하게 갑자기 막 그런 날이 있어. 막 엄청 이상하게 우울한 날이 있어. 그러니까 뭐라 설명을 못 하겠는데 뭔가 미친 듯이 존나 우울한 거야. 그래갖고 방송이 안 되는 거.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거든. 내가 왜 우울한지를 몰라. 너무 뭔가 기분이 안 좋아서 카톡을 보내고 있었어. 그런데 내가 새봄 언니한테 밥이나 먹자고 커피나 먹자고 하려고 새봄 언니한테 언니 언제 쉬어? 라고 물어봤더니 나 내일 쉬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언니 커피 마실래? 했더니 안 돼, 나 내일 놀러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디 가는데? 이랬더니 나 내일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놀러가. 이래서 내가 아니 어디 간다면서 어디를 가는지를 모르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. 나가지고 장난쳐? 라고 말했더니 아니 진짜 어디 가는지는 모르는데 놀러는 간다니까. 그래서 내가 누구랑 가는데 하니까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나 뭐 너도 같이 갈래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오케이 하고선 이제 갔어. 근데 나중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가평이래. 근데 차가 5명이 탈 수 있잖아. 차가 5명이라서 내가 탈 자리가 없는 거야. 그래갖고 어떡하지? 이러고 있었어. 아빠가 그때 딱 일을 쉬어갖고 데려다 준다는 거야. 그래갖고 이득 하고선 아빠 데려다 줬어. 집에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언니한테 이녕아, 언니가 그 브라자를 안 갖고 와서 그러는데 그 브라 좀 갖고 와달래. 그래서 내가 이거 원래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새봄 언니도 방송에서 얘기했더라고.
이녕아, 진짜 미안한데 저 나 이게 브라 좀 조금 하나만 갖다 줄 수 있냐. 그랬더니 이녕이가 언니 지금 나한테 빡치러 가는 소리야? 우리는 선 넘네.
속옷 사이즈가 이제 걸릴까봐 불안한 거야. 그래서 내가 다른 거는 오래 안 걸렸거든요. 다 짐을 챙겼어. 왜냐면 추리닝만 가지고 가니까. 그래서 오래 안 걸렸어. 다 준비하고서 이제 가야지 하고서 있는데 그 속옷을 갖고 오라니 갑자기 멘붕이 오는 거야. 그래서 내 치수를 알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제 속옷을 막 찾았어. 꺼내갖고 진열을 해놨어. 개인적으로 검은색이 제일 무난할 것 같아서 검은색을 골랐어. 일단 이제 검은색은 골랐고 디자인을 고민을 했어. 근데 제일 무난한 디자인을 골랐다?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무난한 디자인에서 그 안에 있는 그 뽕을 좀 뺐어. 원래 있어놓던 건데 언니가 내 사이즈를 알까봐. 아니 그냥 좀 그거 해놓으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. 아니 그니까 그 언니는 원래 커.
우리가 가자마자 짐을 내려놓고 이제 빠지를 하러 가자. 그래서 이제 바나나 보트도 타고 엄청 재밌게 놀았어. 근데 그게 1시간 정도 됐었는데 진이 빠지는 거야, 몸에. 다 놀고선 이제 갔어. 그런 다음에 이제 씻는데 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 막. 그래서 막 팔팔 떨 지금도 아파. 새봄 언니도 못 걷는 거야. 그래갖고 새봄 언니 빨개 벗은 거 맞다?
선 넘네.
나 누구누구 갔냐면 메코님, 미라지, 쪼낙님, 그리고 카르페님, 새봄 언니, 나 이렇게 이제 술을 먹으러 가는데 편의점 가서 술을 사왔어. 그래갖고 이제 사서 먹었는데 내가 그 가위바위보로 해서 그 편의점 빵을 한 거야. 근데 가위바위보로 했는데 카르페님이 진 거야. 그래갖고 그 금액이 얼마 나왔냐면 10만 원이 넘게 나왔어. 뭐 양주나 이런 거 산 것도 아니야. 술이랑 과자 같은 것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먹는데 앞에서 이제 술을 깔아놨어요. 이렇게 과자를 깔아놨는데 앞쪽에 또 내 앞에 라지가 앉아있는 거야. 걔도 항상 가운데 앉아있더라고. 아 진짜 이거 진짜 과자를 내가 먹고 있었거든? 물론 먹긴 했어요 제가 많이. 근데 라지가 나한테 아 이녕 누나 그만 먹어 이러는 거야. 내가 그래서 왜? 했더니 내가 먹을 게 없잖아 <laughs> 이러는 거야. 아, 나머지는 내가 먹을 게 누나 많이 먹었잖아 이러는 거야. 내가 야 내가 많이 먹은 건 맞는데 일단 알겠어 <laughs> 이러면서. 근데 양쪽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안 먹어. 우리 둘이서.
그래가지고 이제 과자를 엄청 많이 샀어요. 이녕이랑. 그 과자를 사가면서 아니 우리 뭐 무슨 과자 공장이야? 막 이러면서 왔단 말이야. 근데 그 과자 다 먹었어. 하나도 안 남기고 나중에 모자랄 정도로 많이 먹었어. 모자랄 정도로. 하루만 해도 아니. 그래갖고 나중에 미라지랑 이녕이랑 서로 막 싸우는 거야. 그만 먹으라고 서로. <laughs> 내 거라고 이러면서.